작년에 이제 동차를 공부하고 일 차만 됐을 때 공부하는 과정에서 어, 주변에, 제 주변에 있는 많은 지인들이 어, 자기도 공부를 해서 자격증을 따고 있었는데 지금은 자격증을 활용하지 않는다, 그러니까 공인중개사를 하지 않는다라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, 주변에. 그래서 왜 그러냐고 했더니 뭐 어떤 분들은 이제 아예 저 시도도 안 해봤고, 아니면 시도했는데 뭐 나하고 적성이 안 맞는다, 뭐 이런 분들이 제 주변에 좀 있었어요. 그래서 작년 한 육 개월 공부했지만 이제 힘들게 공부했는데, 나중에 저도 만약에 힘들게 공부했는데 제 적성이 안 맞으면 그 뭐 고생하는 것 같아서, 시간 낭비하는 것 같아서, 어 작년에 이제 십일월에 시험 끝나고 십이월부터 올해 오월까지 어 분당 지역에서 제가 어 공인중개사, 그 공인중개사 아니고 그 중개보조원으로, 그러니까 이제 이 일이 저하고 적합한지 아닌지를 알기 위해서, 그리고 약간의 이제 뭐 아르바이트? <laughs> 생계에 필요한 어떤 돈도 좀 벌어볼 겸 해서 경험을 해봤었어요. 근데 다행히 뭐 육 개월 긴진 않았지만 육 개월 동안 하면서 어 그 일들이 또 저한테 맞더라고요. 이렇게 손님들하고 이렇게 상담하는 일이라든가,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상가를 영업을 했었는데, 상가에 이렇게 이제 매물이 나왔을 때 그 물건을 따른다라든가, 아니면 그 상가의 주인들하고 이렇게 상가 주인들이 노출이 되어 있지 않은데 그분들이 이렇게 찾아 찾아가는 것들이 사실은 이제 되게 뭐 때로는 그분들이 싫어하기 때문에 뭐 약간 좀 네거티브적인 반응들도 있어요. 막 싫어하고 귀찮아하고. 근데 이제 그분들을 이렇게 자꾸 제가 접촉하고 몇 번 해서 그분들과 이제 해서 그분들의 연락처를 받고, 그렇게 돼서 제 물, 그 저의 고객으로 만들었던 그런 과정들이, 아, 이 일은 제가 해볼 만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그게 이제 제가 직원으로 있었을 텐데, 그것을 이제 제가 나중에 훗날에 제가 제 오너가 돼서 샵을 운영, 그러니까 중개사무소를 운영한다면, 어, 충분히 이전에 직장 생활했던 것보다 많은 수입도 가져올 수 있겠다라는 어떤 그런 확신? 이런 게 들어서, 어, 좀 더 오래 공부할 때는 좀 더 적극적이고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<laughs> 공부 스케줄을 이렇게 나름대로 월간으로 땄었고요. 어, 거기서 첫째 목표는, 어, 강의는 절대 빠지지 말자가 제 목표였었어요. 그래서 무슨 일이 있어도 만약에 뭐 다른 급한 약속이 있으면 인강으로라도 그날, 그날에 들어야 할 공부는 절대 밀리지 말자가 제, 어, 그러니까 그 일 차 계획이었고, 하반기에는 복습을 하자였었어요. 그러니까 상반기는 그냥 강의만 들었고, 하반기는 그 강의 플러스 복습, 이게 이제 매, 그것도 매일매일 그 강의 날짜에 놓치지 않게 했었고, 어, 그, 그것들에 대한 어떤 검증은 어, 모의, 매월 치러지는 모의고사 때 제가 삼월, 사월부터 모의고사를 봤는데 그때부터 이제 매월 목표가 오십 점, 오십, 평균 점수로 오십 점, 오십오 점, 육십 점에서 마지막에 시월 초에, 어, 팔십 점을 목표로 제가 했었고, 그래서 중간에 이제 뭐 이, 삼 점 모자라면 그 다음 한 달 동안은 좀 더 열심히 했었고, 또 좀 더 이제 그 목표가 달성되면 그냥 계획대로 공부하고, 그렇게 해서, 어, 점, 그러니까 모의고사 기준으로 해서 점수 관리를 했던 것들이, 어, 제가 공부했을 때 비법 아니면 그냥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. 주경야독이죠. 그러니까 낮에는 출근해서 일하고 일곱 시에 퇴근해서 저녁에 이제 인강으로 일주일에 사 일을 공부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사 일 정도는 약속이 그냥 약속은 그날 외의 날짜로 피해서 잡고, 가급적이면 인강도 제 날짜에 듣고 그렇게 하는 걸로 제가 했었습니다. 아, 후회 안 하죠. 예, 안 하고, 어, 저는 이제 한 이 주 전에, 어, 미리 다른 데 인터뷰도 봐가지고 다음 주부터 일하는 것도 지금 다 소속 공인중개사로 일할 것도 다 준비해 놨거든요. 그래서 이제 내일 다음 주 월요일부터 출근하고, 어, 그래서 그동안에 공부했던 거, 그 다음에 육 개월의 경험, 이런 거 했을 때, 아, 이거는 제가 적성에 맞을 것 같고, 그리고 또 이제 저는 이제 또 중년이고 저희 가장이잖아요. 그래서 보니까 이제 또 먹여 살려야 될 식구들도 있고, <laughs> 그래서, 어, 빠르게 일을 시작하려고 하고, 어, 이, 제가 올해 이 차만 했기 때문에, 음, 대표적인 게 이제 공법 선생님을, 어, 공법을 좀 생각하고 싶은데요. 추천해드리고 싶은데, 어, 제가 이제 그 중간에 작년 공부하고 다른 학원에 인강을 잠깐 들었었는데, 어, 비교가 되어진다라면, 어, 랜드 하나에 있는 이제 공법 선생님은 약간 그 부연적인 설명들, 그 다음에 어떤 그 법령에 대한 백그라운드, 그러니까 이게 왜 이렇게, 이런 조항이 왜 이렇게 되는가에 대한 배경 지식들을 나름 많은 시간들을 할애해서 설명을 해주니까, 수업 받을 때는 수업이 너무 길고 저기에서 좀 힘들었었는데, 그게 이제 나중에 쌓이면 저한테는 이제 그게 어떤 배경 지식이 되는 거죠. 그리고 그 거기에 이제 플러스, 어 제가 그 특강으로 들었던 이제 순나무 공법 같은 경우가 어떻게 보면 그거는 공법에서 필요한 요약을 할 수 있는, 그러니까 암기 사항들을 요약해, 압축해서 요약을 해주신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거를 되새겨보면 한 열 번 정도를 들었어요. 전, 그, 그, 그게 총 다섯 강의가 돼 있는데, 다섯 파트를 한 네 시간 정도를 투자하면 한 열 번 정도를 매일 저녁에 이제 운동 같은 거 하면서 이어폰으로 듣고, 그리고 이제 또 학원 왔다 갔다 할 때도 듣고, 그래서 학원 외에 그 다음에 책상에 앉은 거 말고 그냥 제가 그냥 운동할 때나 그러니까 이렇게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출퇴, 아니, 학원 등하교할 때 그때 이제 들은 게 한 열 번 정도를 그걸 반복해서 들으니까 암기하는데 훨씬 도움이 돼서, 어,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그런 어떤 배경 지식에 대한 것들은 강의 시간에 듣고, 그 다음에 소나무 공법을 그 이어폰으로 이제 왔다 갔다 일상을 하면서 그걸 계속 반복되게 들으다 보니까 어떤 중요한 암기 포인트들은 또 암기가 되고, 그러다 보니까 올해같이 사실 역대급으로 어려웠던 그런 공법들도 제가 조금 더 이렇게, 어, 안전한 성적, 안전권의 성적으로 나올 수 있게끔 된 것 같습니다. 제가 소나무 공법 한 열 번 할 때 한 일곱 번 정도 반복했을 때 동영에서 구십이 점 오 점이 한 번 나왔었어요.
어.
세 번, 세 문제밖에 안 틀렸었는데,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소나무 공법에서 많이 그걸 반복되게 외우다 보니까 교과서 내에서, 그러니까 그 강의 시간에 나온 내용들은 상당히 많이 제가 암기하고 있었던 것 같고, 근데 이번 같은 경우는 뭐 인터넷에 보니까 역대급으로 어려웠다 그래서 그 교과서 외적인 부분들이 많아서 제가 이제 점수가 조금 뭐 모의고사 때보다 좀 떨어졌지만, 그래도 그런 모든 것들이 다 가능했던 것들은 어 그래도 아까 말씀드린 어떤 그런 반복적인 것들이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